안녕하세요, 식물 친구들의 에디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끼는 인형 top 6를 소개해 볼 건데요. 총 인형 구성은 여기 있는 제가 어제 문구거리에 가서 샀어요. 리자몽입니다. 꼬리도 밝고 얘가 불을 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하나씩 소개할게요. 여기서 보면 그렇지 않을까요? 왜냐하면 이 꼬리가 네, 진짜 그렇지 않아요? 날개가 이렇게 날고 있고 그리고 이 퀄리티 좋죠? 근데 이거를 되게 크기도 좋고 이브이랑 비교해볼게요. 여긴 난리가 났어요. 잉어킹이 잡아먹히고 있어요. 11,000원 뽑았는데 비슷하네요. 그래도 전 얘가 더 먹어. 얘가 더 좋아요. 그리고 얘는 top 2 정도, 2, 3 정도 되고요. 얘가 1위입니다. 약간 무섭기도 하면서 처음 관동 났을 땐 얘가 제일 좋았는데 인형으로 보니까 자주 봐서 이런 파인애플 나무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열대 나무까지 잘 표현돼 있고 얘네 둘은 메가가 나온다면 사고 싶어요. 근데 크기 비율이 안 좋아요. 보세요. 이렇게 싸우잖아요. 그러면 얘는 저도 <clears throat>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. 만약에요, 리자몽이 치면요, 포켓몬 기술인데요. 되게 멋있게 나오죠? 리자몽이 포켓몬고에서 때리는데 멋있네요. 3는요, 귀엽죠? 피카츄 진화형이에요. 피카츄보다 더 아껴요. 피카츄 약간 이러고 있어가지고 조금 못생겨서 별론데 얘는 제가 코코님께서 제 생일 선물로 사줬습니다. 예쁘다. 예쁘죠? 얘는 이제 텅굴인가요? <laughs> 여기 줄무늬. 알로라에선 이게 이렇게 되죠. 그리고요, 이분곰. 얘는 곰이에요. 그냥 힘만 센 곰이에요. 세 번째는 약간 아쉬운 망나뇽이에요. 거기 보면 이렇게 좀 못 나는 용 있잖아요. 드래곤 길들이기에. 근데 얘가 15,000원에 샀거든요, 거의. 근데 얘랑 싸우면 근데요, 얘는 때려서. 그리고 너무 15,000원이라 했을 때 가성비가 그렇게 좋지도 않고 눈색도 얘가 더 리얼해요. 그래서 얘는 약간 아쉬워서 그냥 넣어봤고요. 잠만보 이거 뽑았을 때 써니 되게 좋아하셨죠?
발톱도 돼야 돼. 얘가 뿔뿔이 없이 끼우면 되게 사나워지고요. 뒤에 있는 이제 제가 재밌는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. 막 얘가 받아서 얘가 둔갑해버리잖아요. 따랗게 둔갑의 모습이 되면 목이 꺾이는데 인형으로 그런 것도 할 수 있어요. 아니 트레이너라고 내가 치면요 배틀 중에요. 둔갑의 모습으로 하면 이렇게 돼버려요. <laughs> 어쨌든 지금 오늘은 이렇게 재밌게 인형을 소개해봤는데요. 재밌으셨다면 여기 있는 대로 구독과 좋아요, 아니, 코코님대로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안녕.